하시며 또 하나님 말씀을 이 시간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게 하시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들을 귀와 또 귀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살기를 소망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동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이 모든 시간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거라사라는 지역에 가셔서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신 이야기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군대 귀신 들린 자 이렇게 잘 알고 있죠. 그죠? 이 이야기는 굉장히 1절부터 20절까지 긴 이야기를 읽었는데 이 이야기는 이제 세 가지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1절로 5절까지의 내용들을 보면 이 귀신 들린 자가 어떤 상태에 있었는가, 이제 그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보면 굉장히 끔찍한 상황이죠. 무덤에서 살고 있어요. 무덤에서요. 보면 이제 이 팔레스타인 지역의 무덤들은 이게 굴을 파서 거기에 시신을 안장하는 방식이라 어떻게 보면 사람이 들어가서 살만합니다. <laughs> 그죠? 표현이 좀 이상하긴 한데, 그래서 어쨌든 하지만 무덤가에 산다는 것은 굉장히 상상하기 힘든 일이죠. 왜냐하면 특별히 우리가 마가복음을 시작할 때 그 초반부에 한번 살펴본 적이 있었는데, 그 무덤, 집, 이런 것들은 좀 거룩하지 않은 장소에 속하는 거죠. 성경이 얘기할 때 거룩한 장소는 성전, 그죠? 회당 이런 것들은 거룩하지만 집도 거룩하지 않다고 했잖아요. 무덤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 귀신 들린 자가 여러 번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막 쇠사슬로 이 사람을 묶어놨는데도 그 쇠고랑을 탁 끓르고, 그래서 결국 뭐라고 표현하냐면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다는 것이죠. 이렇게 지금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거라사의 지역에 가셨을 때 이 귀신 들린 자가 먼저 예수님을 보고 이제 6절부터 보면 예수님께 막 뛰어옵니다. 그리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이렇게 알아보죠. 이렇게 보면 참 이상한 게 가장 가까이에서 혹은 기사와 이적을 보면서 예수님을 빨리 깨달아야 할 사람들은 잘 깨닫지 못하고 귀신들이 깨닫는다든지 이방인들이 깨닫는다든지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막 찾아가서 자기가 먼저 아는 거예요. 그리고 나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나를 떠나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두 번째 부분에는 그 귀신 들린 자와 그 예수님과의 대화의 내용들이 있고, 그리고 나서 15절 이후, 14절 이후에는 예수님이 이를 고쳐주시고 나서 사람들의 반응에 대하여 그 반응이 또 세 번째 부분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귀신 들린 자가 어떤 상태에 있었는가, 그리고 이 귀신 들린 자와 예수님과 어떤 대화를 하고 있는가, 어떻게 고침을 받았는가, 그리고 이 고침받은 사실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있다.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라사라는 지역은 이제 갈릴리 호수가 있으면 그 갈릴리 호수 동편인데요. 이미 서편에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가지고 가르치시다가 이제 그 지역을 떠나서 거라사라는 지역에 가셨습니다. 이 지역은 이방인들이 거주하는 이방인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이 갈릴리 지역 자체가 이방의 갈릴리여 이렇게 얘기하긴 하지만 특별히 뭘 통해서 알 수 있냐면 이 지역이 돼지를 기르고 있잖아요. 지금 돼지. 유대인들은 돼지를 절대 먹지 않죠. 그죠? 근데 이 지역은 이제 돼지를 크게 기르는 것을 보면 이방인 지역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이한 것은 예수님께서 다른 지역에서는 이렇게 이적을 행하시거나 할 때에 알리지 말라 하시거든요. 그러나 특히 이제 유대인들이 있던 지역에서는 자신을 감추세요. 그런데 이 이방인 지역에서는 자신을 알리시죠. 왜 그러냐면 아마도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메시아에 대한 그 선포는 오해의 소지가 많았어요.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어떻게 기대하고 있어요? 다윗 왕과 같은 힘센 군왕이 와서 자기들의 그 현실적인 삶, 지금 로마의 속박 속에 있는 그런 현실적인 삶을 해방하고 자신들에게 어떤 큰 영광을 가져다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마가복음이 소개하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섬기는 종으로 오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로 오시는데 섬기는 종으로 오신대요. 그래서 그가 하시는 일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의 제물로 주시는 거라는 거예요. 결국 십자가에 죽으셔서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그런 목적으로 자기가 오셨다는 거예요. 오해를 살 사람들에게는 자신을 감추시고 이방인들에게는 자신을 알리도록 하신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끝부분에 보면 이 고침받은 자가 예수님을 쫓아가기를 원합니다. 나를 데려가 주십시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를 데려가지 않으시고 너 너의 가족들에게 가고 너의 친척들, 너의 이웃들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가서 전하라. 이렇게 얘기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미 본문의 그 어떤 내용들을 말씀드렸더니 대충 감이 오시죠. 결론은 가서 전하라 이렇게 끝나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가서 전하라. 근데 어떤 과정을 거쳐서 가서 전해야 되는가? 이제 그것만 남은 겁니다. 제가 오늘은 이 이후에 예수님이 고치시는 사역이 지금 더 나와요. 흥미진진한 그 스토리를 가진 이야기들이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의 딸을 고쳐 살리시거든요. 죽은 딸을. 그런데 그 고치러 가시는 길에 중간에 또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고침받는 이런 사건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이제 있을 겁니다. 오늘 이 그 군대 귀신 들린 자의 치유 사역을 통해서 살펴본 것은 첫 번째, 그 지역이 이방인 지역이라는 사실에 좀 주목해봤습니다. 이방인 지역, 성경이 묘사할 때는 항상 사탄의 권세와 그 지배 아래 놓여 있는 그러한 지역. 광인의 모습을 통해서도 보지만 그 군대 귀신이 그를 얼마나 강하게 속박하고 있는가를 보게 됩니다. 그죠? 어떤 힘도 그를 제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마 죄의 권세, 그 죽음의 권세 아래 놓인 사람의 그 상태가 이런 모습이요, 이런 비참함이다. 이런 것을 성경이 보여주려 하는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지역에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지금 비춘 겁니다. 예수님의 그 오실 것을 예고하는 복음서의 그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보면 이방에 빛이 비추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방 땅에. 이것은 이미 구약에서부터 약속된 것이죠. 구원이 유대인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구원자가 오셔서 모든 만민이 그에게로 나와 구원을 얻는 그런 때가 올 것이다. 늘 얘기했습니다. 아마 이 당대 유대인들은 이 사실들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던 것일지 모릅니다. 보면 굉장히 의도적으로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방 지역에 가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차별이 없음을, 하나님의 은혜는 온 땅에 미쳐야 될 것임을 지금 선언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거라사라는 지역에 가서 그리고 그 강력해 보이는 군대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심으로써 하나님의 그 차별 없는 은혜가 어떻게 온 땅 가운데 미치는가를 굉장히 구체적이고 상징적으로 비유적으로 실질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이것입니다.
보면 그 죄 가운데 있는 이들, 또 사탄의 권세 아래 고통하는 그 상황을 그 흑암 속에 있다, 사망의 그늘 아래 앉아 있다. 그런데 그러한 이들에게 빛이 비추었다. 예수께서 오셔서 이렇게 성경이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탄의 지배의 한 유형들, 그리고 아주 구체적인 내용들인데 한 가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사탄의 지배를 얘기할 때 성경이 어떤 근원적인 어떤 그 결핍, 그리고 근원적인 결핍이라고 하면 건강상으로 봤을 땐 죽음이겠죠. 죽음. 그죠? 이런 것들이 근원적인 결핍입니다. 보면 죄의 결과로서의 죽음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우리는 언젠간 죽을 겁니다. 그리고 늘 이렇게 죽어가고 있는 상황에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건강상의 문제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그 모든 인간과 세상이 겪는 근원적인 결핍들이 있다는 거예요. 사랑이 없고, 그죠? 긍휼이 없고, 늘 경쟁적이고 서로 싸워야 하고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모든 방법들을 동원해야 하는 어떤 그런 세계의 구조들, 그죠? 이런 전쟁 속에 늘 사는 그런 구조, 이런 구조들이 그 성경이 말할 때 근원적인 어떤 그 문제를 제기하는 거예요. 죄 가운데 사망의 권세 가운데 있는 자들. 그래서 보면 예수님께서 문둥병자를 고쳐주시잖아요. 문둥병자는 불치의 병입니다. 그 당대에, 지금은 한센병을 고칠 수 있지만 이 병은 사람들이 걸리면 천벌이에요. 천벌. 그죠? 죽을 수밖에 없는 병. 그런데 그 병을 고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는 근원적인 문제를 고치러 오셨다 이겁니다. 근원적인. 단순히 이 피부의 질환을 없애시는 게 아니라 그 당대의 불치의 병이고 고칠 수 없는 병이라 하는 그 문둥병을 고치심으로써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땅이 가지고 있는 근원적 문제를 해결하러 오셨다는 것을 보여주신다는 거죠. 이 군대 귀신 들린 자도 어떻게 보면 제어할 수 없는, 아무도 그 권세를 꺾을 수 없어 보이는 그런 상태에 있는 자, 이 땅과 그런 그 세력 가운데 존재할 수밖에 없는 이 세상. 그런데 예수께서 오셔서 그것을 깨고 구원하신다 이거예요.
혈루증 앓는 여인이 있잖아요. 혈루증 앓는 여인 다음 주쯤에 나오겠지만 그 혈루증 앓는 여인이 이렇게 예수님을 쫓아가다가 옷깃만 잡아도 자기의 병이 나을 거라 생각하고 잡았어요. 그 병이 나은 거예요. 근데 그 나은 걸 묘사를 어떻게 하냐면 혈루의 근원이 마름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뭘 계속 얘기하고 싶은 거죠. 뭔가요? 그 근원이 고침받았다는 거예요. 근원이. 도대체 인간의 힘으로 그리고 고칠 수 없는 그것들이 고침을 받고 그 마귀의 세력과 죽음의 세력에서 아무도 자유로울 수가 없는데 그 죽음의 권세 아래서 예수께서 오셔서 그 모든 것들을 자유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주님을 믿는 겁니다. 그런데 저희는 그냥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돼요. 예수님께서 그 사실 잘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와닿지가 않는 거죠. 주님의 부활을 우리가 믿고 살지만 우리가 다시 살 것을 믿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이 땅을 살면서 여전히 경험할 수밖에 없는 그 결핍과 그 한계, 그 죽음의 세력이 여전히 지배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거기에 대하여 관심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저 내가 더 이상 우리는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자들에게 있어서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지배할 수 없고 우리를 끌어갈 수 없고 악한 마귀가 우리를 삼킬 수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늘 시험을 당하고 혹 넘어지는 듯 보일 때가 있지만 우리가 그 지배하에 다시금 끌려 들어가거나 그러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 로마서는 그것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항하고 있는 그 상태, 우리가 죄에 대하여서 늘 싸우려고 하고 있는 그 상태, 그 상태로서 우리가 새로운 생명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 증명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냥 그 개인적인 어떤 차원에서의 머물 일들이 아니라 이 문제는 단순히 어떤 한 개인의 문제로서 끝날 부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과 이 세상이 갖는 근원적인 어떤 결핍과 그 악의 현상들, 근데 그것 속에서 우리는 보다 근원적인 접근을 해야 하고 더불어서 이 땅에 보여지는 그 악한 현실 그리고 결핍으로 가득한 그 현상들, 그것의 치유도 함께 생각하고 극복하려고 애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걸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다, 이것입니다.
세상의 결핍과 악이라고 얘기하면 이제 쉽게 말하면 그런 것들입니다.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질병이 있고 가난이 있고 고통이 있고 압제가 있고 차별이 있고 그 온갖 그 불의함이 있고, 그렇죠? 두려움이 있고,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이것이 그저 내 내면적인 문제로서의 극복으로 끝나는 일이 아니라 이 상황을 우리 모두가 겪고 또 온 세상이 겪고 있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사고하고 생각하고 관심 가질 수 있어야 한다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방 땅 가운데 차별 없이 임했습니다. 그렇다 한다면 우리도 어떤 의식적인 새로워짐이 있어야 됩니다. 그 은혜를 입은 자로서 이 땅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겪고 있는 그 근원적인 어떤 한계를 가진 그 결핍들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냥 받아들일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알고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 있어서 그것을 당연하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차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차별적인 사고에 대해서 극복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지금 본문을 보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거라사 지역은 관심 밖의 지역입니다. 그 지역은 들어가지도 않아요. 혹 어쩔 수 없이 지나가더라도 자기 몸을 깨끗이 해야 돼요. 거기 지나가면. 사마리아 지역 아시죠? 그런 지역, 이방 지역은 지나갔다 이것입니다. 그건 부정한 지역들을 지나왔기 때문에 자기 몸을 깨끗하게 해야 할 정결 예식을 치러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는 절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미칠 수 없는 곳이라 생각하고 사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말하는 우리가 지금 그렇게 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일이 아니면, 내가 당하는 고통이 아니면 무관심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막 이렇게 좀 캐내 물으면, 누군가가 나를 캐내서 물으면 들킬지도 몰라요. 어떤 마음을요? 아마 저 사람은 하나님이 구원하지 않을 거야. 내가 확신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 수도 있어요.
믿음이 좋아 보이는 사람일수록 그런 태도를 가질 때가 많습니다. 머릿속에 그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수의 사람이 주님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그 관계를 회복했는데, 원수되었던 관계는 극복 불가능한 관계잖아요. 그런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화목했던 우리가 원수의 관계를 늘 상정하고 사는 것이에요. 극복할 수 없는 관계들이야, 그것은. 너와 나는 다르다. 신앙을 항상 너와 내가 다르다는 것으로 증명하려고 하는 그런 방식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늘 순위를 매기는 겁니다. 순위를. 그것이 익숙해져 있습니다. 순위를 매기는 겁니다. 누가 안 매겨도 스스로 매깁니다. 남이 자기를 순위 매겨서 괴로울 때도 있지만 스스로 자기를 순위 매겨서 스스로 힘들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항상 뭔가 많은 것들을 얻기 위해서 늘 애씁니다. 효율적이다, 뭐 이런 거를. 제가 한국에 살았으면은 아마 머리로는 알았지만 피부로는 못 느꼈을 그런 내용들입니다. 독일에 처음 왔을 때 느꼈던 게 답답함 그 자체였어요. 아, 정말 답답하다. 전화를 놓는데 한 달이 걸리는 이런 후진국이 있는가. 요즘은 좀 빨라졌죠. 그런데 살면 살수록 그래야 모두가 살 수 있습니다. 모두가. 전화를 놓는 사람도 휴가를 갈 수 있고 가족들과 저녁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은 그걸 못 참죠. 그죠? 내 돈 주고 내가 하는데 너 죽든 말든 상관없는 거예요. 내가 당장 전화해야 되니까 너 당장 와라. 그게 12시든 밤이 새벽이든 오라는 거죠. 그렇게 오면 자기들은 서비스 좋다 이거예요. 그런 사회가 지속될 수 없는 사회입니다. 모두가 멸망으로 가는 길, 멸망으로. 독일에 계시는 분들도 안심하셔서는 안 됩니다. 멸망의 길로 지금 계속 가고 있습니다. <laughs> 서비스의 질이 좋아지고 있죠. 서로가 힘들어지는 사회로 가는 겁니다. 불편을 감수해야 모두가 같이 살 수 있습니다. 저는 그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알았습니다. 그죠?
누가 또 그러셨죠? 도장 찍는 일, 똑같은 일을 내 가족이 가면 4번을 반복한다고, 비자에 도장 찍어주는 일을. 그죠? 그거 그렇게 빨리 안 해도 되는 겁니다, 사실은. 그분의 일자리는 튼튼하잖아요. 그죠? 누군가의 가정을 책임지고 있고. 그죠? 무조건 좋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효율을 지향하면 얼마나 많은 것들을 대가로 지불해야 하는가, 그 무서움에 대해서는 잘 모른다는 것이죠. 경제를 하신 분은 제일 잘할걸요. 이 땅의 재화는 제한되어 있는데 누군가 많이 가져가면 누구는 가난하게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불어 산다는 것에 대한 의미가 거의 없어요. 예수를 믿으면 생각이 똑바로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편리함, 많은 돈, 경쟁력, 효율, 그런 거는 경제학자나 줘버리십시오. 그러한 사고들이 우리를 얼마나 위험에 빠뜨리는가, 그리고 우리를 오염시키는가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차별이 없는 은혜입니다. 차별이 없는 은혜. 본문으로부터 조금 많이 벗어난 듯 보이지만 오늘 이 거라사 지역에 예수께서 가셔서 그 귀신의 권세, 그건 죽음, 사망의 권세, 죄악의 권세가 지배하는 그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 그를 건져내셨습니다. 모두가 아마 그 사람은 그렇게 살아도 상관없을 거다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입장에서는 그런 사람에 대한 관심조차 없을 수 있는 것이죠. 그 지역에 대한 관심도 없을 뿐더러. 그런데 그러한 자가 고침을 받아서 예수님에 의해 보냄을 받습니다. 뭘 위해서요? 하나님이 그에게 행하신 큰 일을 전하는 자로서. 저와 여러분은요, 날 때부터 왕족이었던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네? 원래부터 이 하나님의 우리가 예정을 믿고 그 은혜를 알고 살지만 마치 그게 당연한 것처럼. 근데 어떻게 당연해요? 나는 받을만 하니까 받은 것 같아. 이런 사고로 살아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빚진 마음이 전혀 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엄밀히 따지면 이방인 아닙니까? 이방인. 이 독일 땅 사람들 다 이방인 아니에요. 우리에게 그 은혜가 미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커서 그렇습니다. 근데 그러한 사랑을 입은 사람들이 마음은 아주 마음은 아주 그냥 아주 좁은 마음을 가지고 산다 이것이죠. 제가 말씀의 그 결론을 맺으면서 그저 우리의 구원에 대하여 당연히 여기고 안심하고 이러한 신앙에 머물러서는 절대 안 됩니다. 우리를 이 자리에 서게 하시기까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이 열심을 내시고 힘쓰셨고 우리를 설득하시고 가르치시고 또 책망도 하시고 해서 여기까지 이끌어 오셨는가를 분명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저 내 마음의 어떤 위안 그 정도로 머물러서는 안 되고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사고, 내가 전해야 될 그 복음의 그 복음을 받을 자들이 누구인가? 단순히 예수 이름 믿고 구원을 얻고 내세의 영생을 얻으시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게 이 죄와 죽음의 권세로부터 해방된 자로 그 많은 이들을 돕고 그것으로부터 해방시킬 것인가, 그런 고민들을 함께 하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서부터 내 자신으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그 부끄러움이 좀 나타나야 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아, 예수님이 가지셨던 생각과 내가 가진 생각이 이렇게 다르고 나는 이렇게 형편없구나, 이런 생각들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거꾸로 하시는 분들 있죠. 아, 예수님 이렇게 생각하시, 나랑 똑같으신데? 그럼 그 가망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가망이 없는 거예요. 가망이. 성경을 읽다 보면 부끄럽다. 내 사고의 한계가 이거밖에 되지 않는구나. 아, 난 참 이웃을 사랑할 어떤 이 마음씨가 없구나. 능력이 없구나. 여전히 그죠? 우리 자식을 1등 만들기 위해서 그냥 그것으로 사는구나. 어떻게 나 일신이 이 땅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하며 사는구나. 이럴 때마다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은혜를 받으시고 우리 생각을 바꾸고 우리의 마음을 넓히는 그런 우리 중앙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행하신 그 하나님의 큰 일을 나가서 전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참 연약한 이들입니다. 늘 우리의 삶에 매여서 하나님의 뜻을 잊어버릴 때가 많고 이해하지 못하고 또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행하신 그 하나님의 큰일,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으시고 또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행하신 그 일을 전하고 전파하며 살라고 명령하신 그 사명의 삶을 잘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족에게 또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웃에게 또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증거하고 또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시고 그 사랑이 크신가 잘 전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